안녕하십니까, 동그라미 시청자 여러분, 한근영입니다. 맨날 동그라미에서 제 얼굴이 보였었는데 오랜만에 동그라미를 찍으니까 좀 감회가 좀 생각 새롭습니다. 예, 어쨌든 선거는 끝이 났고 제가 선거를 하면서 느끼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정말 감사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제가 감사하는 그 분들 중 와중에서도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고마우신 분이 제가 전 개인적으로 동그라미 선생님이에요. 자기 그거 타지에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여기까지 와, 부산에 와서 찍어주시기도 했고 여러 면에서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저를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도움도 실질적으로 제일 많이 된 사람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뭐 어떻게 동그라미 선생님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냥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동그라미 선생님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른 분들께 동그라미 많이 홍보해 달라고 부탁드리는 것밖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제가 개인적으로는 동그라미 많이 봐달라고 여기저기 얘기를 많이 하고 다니고 있는데 제가 이 감사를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많이 동그라미 선생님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여기 서명대에 와주신, 그리고 활약해주고 계시는 어르신분들이 진짜 너무 정말 감사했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표현할 방법이 없고, 제가 또 부산에 있다 보니까 더욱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못 전했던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하고 이분들이 영웅이라는 거 여러분들이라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도와주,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아, 예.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저 어, 인사가 먼 인사가 먼저라서 <laughs> 아마 동그라미 청 저거 인터뷰한 청년 중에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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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많이 하지 않았나요? <laughs> 어, 어, 오늘 이제 오, 오늘도 이제 서명대에서 이렇게 더운 날씨에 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 때문에 지금 서명대에서 왔고요. 아, 지금 대한애국당, 대한애국당 알리는 가장 일 순위가 저희 서명대라고 생각합니다. 그 서명대 그 외에서 저희 청년위원회 와서 도와드리러 왔고요. 지금 동그라미 선생님들이나 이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더운 날씨에 서명대에서 함께하고 계세요. 이런 분들에게 한마디 위로, 한마디 이제 그 응원의 말씀, 그리고 힘내라는 말씀 한마디씩 해주시고요. 지금 동그라미 선생님께서 이제 토요일 날은 집회 촬영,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는 이렇게 서명대 오시면서 정말 이제 지금 보시면 동그라미 선생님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부가 처음에 피부가 되게 그래도 난 좋으셨거든요. 피부가 점점 너무 꺼-, 검해지셔서 좀 안쓰러울 정도예요.
에, 되게 그런 분들이 그 이제 이런 한 이런 분들 하나 한 분 한 분의 희생과 노력이 있어서 지금의 대한애국당이 있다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청년위원회나 저희 청년들도 계속 앞으로 더 열심히 도와드리고 더 많이 응원해드릴 거고요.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나 이제 태극팀 나오시는 분들 한 번씩 이렇게 오셔서 서명대 함께 봉사도 해주시고 함께 도와주시는 그런 막 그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laughs> 되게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일단 한체우가 많이 했기 때문에 일단 저희도 열시, 더 열심히 하고 더 많이 응원, 더 많이 힘내겠습니다. 많이 유타해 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희 제가 지금까지 저희 청년들 유튜버 동그라미 선생님한테 맛있는 고기 한번 얻어 못, 못 먹어 못 얻어 먹어봤거든요. <laughs> 저희 동그라미 선생님 저 되게 저 나름 초상권 많이 동그라미에 저는 했어요. 저는 고기 얻어먹을 자격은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 좀 얻어먹게 동그라미 선생님한테 많이 후원도 해주시고 유튜버들 유튜버분들 뭐 동그라미 선생님이나 다른 유튜버분들 모두 분들에게 좀 많이 힘이 내라고 응원해 많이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애국당 화이팅! 모든 유튜버분들 화이팅! 대한민국 아자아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좀 이따 뵙겠습니다.
좋은데요?
아, 예, 예.
동그라미가 하나 있어야죠.
애, 애교가 어떻게 집에서 애교가 제일 많아. 어.
아, 저 유아교과 출신이라서.
아.
저는 저는 되게 남자가 경상도 남자가 무릎도 해가지고 그런 거 잘 못하는데.
좀 이따 뵐게요. 네.
많이 봐야 되겠네 앞으로. 동그라미 경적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대박.
해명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매일 주말마다 나와서 해서 머리 돼요.
해야지 가만히 있으면.
무슨
잘 모르겠네.
대충
라인만.
지금은 이제 정상객이 아니라 일반 이제 그, 저, 저, 예, 예, 자- 장 구경 뭐 밥 먹으러 온 분들. 서울에서 장 보러 오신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오늘 용문역에 어, 우리 그 서명대 팀들이 총 출동한다는 소리를 들어서 이렇게 전화 여기 통화를 하고 이제 물어보고 저희 그 격려차 왔고요. 저도 여기서 이제 끝날 때까지 봉사를 하고 갈 겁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 그 저기 청량리 팀, 그 다음에 저쪽에는 김설단장 팀, 그 다음에 뭐 청년 무슨 또 팀 이렇게 세 분이 오셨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이렇게 많은지 몰라가지고 그냥 보통 때 서명대 제가 어 이렇게 잠깐 잠깐 들리면 많아봐야 스무 명이에요. 그래서 스카프도 스무 개 얼려갖고 그냥 음료수도 한 그냥 그렇게 맞춰갖고 하는데 아니 사람이 너무 많네요. 하여튼 제가 여기서 저도 왔으니까 열심히 봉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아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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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뭐 일 주년 기념해서 뭐 머그컵이랑 뭐, 뭐 몇 가지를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제가 그것 때문에 사실 알게 모르게 욕먹는 것도 있어요.
그, 저, 그, 저,
뭐. 그런데 그거 어차피 그걸 해서 어 제가 많이는 안 만들었어요.
네네.
딱 이백 개 만들었는데 음, 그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이건 뭐 얼마에 해서 뭐 얼마에 파느냐 얘기를 하는데 어차피 장사는 컵을 만 원이라고 하면 뭐 만든 건 절반이나 뭐 이렇게 되겠죠.
네네.
그래서 남는 거 오천 원을 제가 아 뭐 사십 퍼센트고 오십 퍼센트고 해서 당에 후원을 할 거니까 예, 뭐 안 도와주실 거면 그냥 무슨 뭐 컵할인이 이런 소리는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가 실제로 이제 뭐 후원을 했는지 안 했는지만 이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여간 좋은 일 하려고 한 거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하여튼 오늘도 제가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그거 한마디 할까요? 아, 아 사실은 이거 인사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얼마 전에 그 당사 앞에 서명대에 어, 그 이제 전영준 대장님하고 이제 좀 친분이 있어서 거길 자주 가는데 들렸어요. 근데 어떤 분이 오셔서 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니, 여기 계신 분들은 태극기도 열심히 들고 그러는데 내 하나 뭐 물어봅시다 라고 질문을 받은 거예요. 어떤 보수가 뭔지 아, 아시는 분, 보수의 뜻을 설명해 봐라. 이제 우리 이제 이게 우리 그 서명대 이제 얘기를 거기 이제 한 대여섯 분 어르신들도 계셨는데 그 이제 청년이 질문했을 때 아무도 대답을 못 하시고 서로 이렇게 눈치만 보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보수의 이제 뜻도 모르면서 이제 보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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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해갖고 어떤 말씀을 하려고 해서 어 제가 이제 중간에 카트를 시켰어요. 그분한테. 잠시만요. 제가 설명해도 될까요? 했더니 뭐 아시면 설명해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대한애국당에 있는 사람들은 좀 많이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사전적 의미로 보수는 보존하고 지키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존하고 지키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누가 물어보면 사전적 의미로는 그렇게 있다고 다들 알고 답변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좌파 좌파라고 했잖아요. 좌파는 국어사전을 이렇게 사전적인 의미로는 발전시켜 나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사전적 의미만 보면 진보가 훨씬 좋아요. 뭐 보수는 뭐 옛것을 뭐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나라에 적용된 그 보수나 진보는 뜻이 틀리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어, 쉽게 얘기를 할게요. 그냥 쉽게 뭐 어디 예를 안 들고. 그러면 보, 우리나라에서 보수라고 하는 사람들의 의미를 얘기를 하자 그러면 어, 예를 쉽게 할게요. 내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생각을 했었는데 조 대표님 답은 조 대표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자유시장 경제, 자유시장 경제를 얘기하잖아요. 어, 어르신한테 젊은 청년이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뭡니까? 그랬더니 보수는 어 뭐 자유민주주의고 그 다음에 진보는 공산당이라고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은 그런 게 아니고 보수나 진보나 민주주의를 그 추구하는 거는 똑같은데요. 어, 보수는 자, 조 대표님이 말씀을 하셨듯이 자, 그러니까 자주, 자유 시장 경쟁을 통한 민주주의 발전을 추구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진보 애들은 민주주의 그 추구하는 방향은 같지만 우리 많이 맨날 듣는 소리 있잖아요. 분배, 공동 분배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근데 똑같이 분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잘 사는 나라들은 다 시장 경쟁을 통해 갖고 대기업도 생겨나고 빈부격차가 생기기 마련인데 그러면서 한층 더 발전을 하는 거고 지금 어 문재인 정부에서 말하는 그 인간답게 뭐 산다 그러고 하는 거는 분배인데 그건 <coughs> 북한이나 중국에서 였는 사회주의랑 비트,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것도 아니고 저도 아- 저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 어르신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어, 지키고 또 박근혜 대통령 그 부당한 탄핵을 외치고자 여기 다 모여서 나오신 거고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냥 그 정도만 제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